자, 그리고 학교 갈 준비 한번 해볼까요? 자, 수업 준비물 유의사항 알림장을 통해 꼼꼼히 챙기는 법. 아, 나 직장맘이야. 정말 그때 내가 월차도 안 되고 뭐도 안 돼. 아빠가 요즘은 학, 그, 저, 직장도 너무 제도가 좋으시더라고요. 여기도 아버님 오셨는데 아버님도 오는 거 어린이집 행사할 때도 너무 반가워요, 저희가. 그러니까 아버님이 가시든 어머님이 가시든 아까 선생님처럼 학기 초에는 꼭 가서 그래도 선생님이 무슨 일로 통화를 해도 누구 엄마 어느 정도는 요즘 아이들 학급 수에 비해서 아동 수가 작잖아요. 그래서 한 이십 명 앞죠? 어, 공교육도 그러니까 그래도 누구 어머니라는 건 기억하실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구 엄마인지는 생각하면서 전화를 해야 되는데 어, 소통이 안 되잖아요. 그죠? 떠오르지도 않는 사람한테. 그리고 요즘은 학교 홈피 보니까 너무 잘 나왔어요. 저도 깜짝 놀랐네요. 저희도 이런 일, 이런, 어, 콘서트 준비하면은 공부들 하는데 제가 몇몇 학교의 홈피를 들어갔더니 헉, 어린이집만큼. 저는 이 아이가 학교 갔더니 배가 탈이 났어요. 헉, 급식사진 다 올라와 있던데요. 상세하게. 어, 뭐 그리고 학교의 특성화 프로그램 다 안내되어 있던데요. 혹시나 그거를 닥쳐서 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인근 어느 초등학교에 배정될지는 다 아시잖아요. 주소지가 안 알리니까 보시고 학교 홈피 들어가서 보시고 학교 한번 두세 번 놀러 가시고, 그리고 등교 상황 아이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. 아이들이 아침에 어떻게 등교하는지 등교 상황 보시고 어린이집에 와도 어린이집은 지각해도 괜찮아요. 자, 아침에 수업 시간표를 검토하세요. 어, 아침에 한다는 건 아주 익숙해졌을 때예요. 그죠? 이 초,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은 아, 이건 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이, 이걸 아침에 하는 것보다 저녁에 미리 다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건강 습관은 자, 혼자서 밥 먹기가 있어요. 깨끗하게 손 씻기 기본이죠. 자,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. 함께 볼까요? 어, 여기서요. 젓가락 편식하지 않기, 식사예절 먹은 만큼 덜어서 먹기, 어, 정해진 장소에서 정해진 시간 안에 먹기, 자기가 먹은 그릇, 이런 것들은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젓가락 사용하기도 이제 우리 꼬마 에디슨 막 이런 젓가락 사용했잖아요. 근데 가기 전에 이제 칠 세 정도면 집에서 콩, 저희 아이 때도 그런 거 있었어요. 우리가 젓가락 쓰는 게 우리 네 발달에 엄청 좋다는 거는, 그래서 우리가 세계적으로 똑똑하다는 건 아시죠? 젓가락은 일반 젓가락 사용하면서 콩 옮기기, 뭐 음식도 좀 흘려도 멸치 같은 것도 먹고, 그래서 약간의 연습이 일반 젓, 학교 가면 일반 젓가락 주잖아요. 어. 그래서, 어, 아직 너무 미숙하다 하면 요즘 또 선생님 성향에 따라서 아, 일 학기 동안 에디슨 개인적으로 가져올 수 있게 허용하시는 데도 있지만 조금 연습해서 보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학교는 자기가 먹은 그릇 치워야 돼요. 그죠? 우리 칠 세만 돼도 좀, 칠 세 아주 당당해요. 당황할 때가 있어요. 어머, 교실에 쓰, 이거 쓰레기가 떨어져 있네. 제가 안 했는데요. 누가 도와줄 수 있겠니? 눈만 똘망똘망.
난 누가 꼭 도와주기를 바래. 그제서야 움직여요. <laughs> 삼 단계까지는 가야 돼요. 그러면 도와주면 되게 고맙다고 하죠. 자, 자기가 먹은 그릇 자기가 치워야 되는데 잘 들고 가야 돼요. 음식 흘리지 않게. 잔반 처음부터 백 퍼센트 안 남기기는 곤란해요. 그죠? 아, 마음에 안 드는 식단이 <laughs> 많이 나오거든요. 안 먹고 싶은 과일, 야채 막 나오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 어린이집 선생님처럼 밥양을 알아서 누가 배식해요? 불편해. 친구들이 배식 담당해서 돌아가면서 해요. 이거 봉사니까. 근데 나에 맞게 안 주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받아야죠. 남기게 돼요. 그러니까 음식물 남은 거를 잘 집에서 싱크대부터 개수대까지. 어, 이거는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 남은 반찬 한 곳에 모으기 해서 조금씩 조금씩 나의 아이의 진도에 맞춰서 어? 그릇 갖다 놓는 게 잘 되네? 그러면 의자 하나 놔주고 개수대에서 음식물을 이렇게 버리고 물 한번 찍 해서 나 없을 때도 어, 그러면 내가 불려놓으면 나중에 내가 치우기도 되게 편하잖아요. 그래서 그게 점점점 좋아질 때 또 뭐 칭찬 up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운동을 생활해야 돼요. 어, 식욕이 우리 아이들이요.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잘 놀아야지. 모든 박자가 잘 맞아야 돼요. 근데 잘 먹고 막 이런데 운동 안 하면 안 되죠. 짧은 시간에 확 에너지 소비하는 운동이 있대요. 자, 짧은 시간에 격렬한 운동을 하셔야 된대요. 그래서 배드민턴 있고요. 훌라후프, 오, 좋죠. 줄넘기, 단거리 달리기, 자전거 타기, 철보가기. 네 개도 필요한 거예요. 그죠? <laughs> 우리도 같이 하면 같이 건강해지죠. 자, 질서 습관에는 전교생이 어휴, 학교 가니까 막 이 학년만 돼도 선배님이야 막 이러면서 막 위계 질서도 막 보여요. 눈으로 삐리삐리 하면서 질서.